안녕하십니까, 유식한티비입니다. 요즘 마스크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불편해하고 있고 또 아침마다 줄을 서는 진풍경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마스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재활용을 하고 있는데 과연 괜찮은지 마침 매일경제 삼월 오일자의 전문의들이 마스크와 관련된 내용을 소개한 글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저처럼 마스크를 여러 번 사용해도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아, 동일인이 오염에 대한 염려가 덜한 곳에서는 일시적으로 마스크를 사용했다면 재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썼던 보건용 마스크를 재사용해서는 안 되지만, 어, 재사용할 때는 사용한 보건용 마스크를 환기가 잘 되는 깨끗한 장소에 걸어서 충분히 건조시켜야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해서는 안 되고 또 전자레인지, 알코올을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필터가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스크 닿는 면이 오염되지 않도록 마스크를 착용할 때는 꼭 손을 씻고 가급적 마스크 면보다는 끈을 잡는 수칙을 지켜야 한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은 제가 원효봉에서 북한산 원효봉에 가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에다가 제가 음성을 더빙한 그런, 어, 영상이 되겠습니다. 풍광이 좋죠? 자, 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어, 면마스크를 지금 정부에서는 권장을 했죠. 그러나 이 면마스크의 효능과 조심할 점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아, 면마스크는 바이러스 필터 능력보다는 추울 때 쓰는 방한용이다. 다만 감염 우려가 높지 않거나 보건용 마스크가 없는 상황에서 기침이나 재채기로 타인의 침방울이 직접 닿지 않게 하려는 목적으로 면마스크를 사용할 수 있다. 면마스크는 정전기 필터가 얇아 찢어지기 쉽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 정전기 필터는 세탁하면 안 된다. 물에 젖으면 정전기 필터 기능이 떨어져서 그렇다. 이런 내용을 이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마스크를 꼭 써야 하는지 아니면 안 써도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일상생활에서는, 어, 마스크를 착용할 필요가 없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우리나라는 이제 대중교통 이용률이 높고 인구 밀도도 상대적으로 높아서 질병관리본부에서는 마스크를 쓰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원래 마스크 용도가 본인에게서 나오는 호흡기 비말이 밖으로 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목적으로 개발이 됐죠. 어, 최근에 제작된 마스크는 들어오는 비말까지 걸러주는 기능성 마스크가 많기 때문에 호흡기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된다라고, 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지금처럼, 어, 환자 접촉의 위험이 높을 때는 마스크 착용이 효과적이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코로나십구로 많이 힘드시죠? 자, 이 멋진 풍광을 보시면서 다시 대한민국이, 어, 이 위기에서 탈출하는 계기가 되기를, 어, 응원합니다. 특히 대구 경북에 계신 많은, 어, 우리 국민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라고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유식한 티비에서는, 어, 여러분들에게, 어, 보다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